우리가 이제 사람들한테 복날에 먹는 음식을 소개해 줄 거야.
어. 오.
오,
그런 거 처음 봤는데?
그런 건 처음 봤어?
응.
복날이 뭐야, 복날? 먹을 때는 이 층인데 일 층 구경 한번 하고 갈래요? 일 층이 검은여쉼터로 돼 있고 이 층이 이제 검은여 닭도가니인데, 여기 쉼터에는 뭐 김치찌개, 뭐 계란말이, 뭐 두루치기 막 이런 거 되게 다양하게 판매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전경이 되게 좋아서 오늘 한번 슬쩍 한번 보고 이 층으로 올라가가지고 그러면 밥을 먹는 걸로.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막걸리 시켜가지고 딱 먹으면서 여기에 아 메뉴들이 다 지워져 버렸네. 난 저번에 여기서 먹었어. 그거 알아? 나 지난번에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았던 그 셀카 여기서 찍은 거다.
아.
<laughs> 여기서 바람 맞으면서 딱 요 각도로. 진짜 약간 우리 실장님 스타일. 네가 좋아할 만한 데를 갔다 왔어.
진짜 약간 좀 재수없네요. 아, 짜증나.
<laughs> 야, 여기는 비와 되게 특이해.
아, 왜 그래?
밥을 시키면 공깃밥이 나오는 게 아니라 햇반이 나와요. 그리고 다 셀프야. 갖다가 막 끓여 먹고 해야 돼. 막 되게 특이해. 그럼 올라가서 도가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도가니.
우리 먹어보겠습니다.
음. 먹으면 되잖아, 하나. 무슨 맛이야?
꿀맛.
거짓말. 전날 예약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일단 당일 예약했고, 당일 예약했을 때 한 시간 전에는 예약을 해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이 백숙이나 도가니는 시간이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된다 그래서 예약을 먼저 하고 놀다가 오셔가지고 딱 식사하면 맞을 것 같아요.
맞다. 소금 너무 짜.
우와, 진짜 짱 맛있겠다.
진짜요? 이게 뭔데?
하나, 이거 뜨거워.
이거 뭐야?
이게 닭도가니래.
야.
도가니랑 백숙이랑 다른 점을 찾아보니까 도가니는 죽을 같이 넣어가지고 닭하고 이렇게 같이 끓이는 거예요. 백숙은 닭만 끓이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일단 닭 도가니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한번 시켜봤거든요.
와, 금방, 금방 나오네.
금방 나오지? 왜 금방 나오는 줄 알아?
응.
엄마가 아침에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금방 나오는 거야.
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엄마가 우와. 이현이 닭고기 좋아하지?
응.
이현이 닭고기 왜 좋아해?
나 닭고기 맛있으니까.
맛있... 응, 자, 크게, 크게.
I'm a bad boy.
뜨거워?
어.
푹 불어서 먹어. 맛이 어때? 조금 안 찍어도 맛있지?
응.
많이 먹고 있다가 죽도 먹어, 현아?
응.
많이 식은 것 같아. 음, 맛있지?
맛있다.
음. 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음. 아, 맛있다. 양이 좀 많은 편이라 가지고 남은 거는 이렇게 포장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요?
복날 혹시 제주도 오시는 분들 계시면 꼭 여기 한번 들려보세요. 검은여쉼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진짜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을 것 같은 맛. 누나 뭐해?
나왔어?
짜잔. 어, 그럼 엄마가 줄게 하니까.
망고 오, 이, 이. 망고빙수, 망, 망고다. 이거 망고야? 이거 망고 빙수야?
가격은 삼만 육천 원. 근데 신라호텔에서 아마 애플망고 빙수가 한 오만 구천 원대 하는 거 알고 있거든요.
이거 뭐야?
그거에 비하면 뭐 아이스크림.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어볼래?
응. 무슨 맛이야?
어, 먹어봐.
무슨 맛?
사실 여기서도 애플망고 하나, 하나를 통째로 다 쓴다고 들었어요.
응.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애플망고 올라가 있고 여기에 망고 스프레드, 스프레드 올라가 있고 견과류랑 단팥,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맛있을 거예요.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음,
여기저기서. 최근에 전지현 씨가 아보카도 빙수를 먹으러 왔었대요. 전지현 씨가.
그날 왔어야 되네.
보면 반려견들하고 같이 이렇게 올 수 있는 공간이어서 반려견들을 위한 공간도 따로 마련돼 있고, 그리고 애기랑 왔더니 이렇게 센스 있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도 이렇게 알아서 챙겨주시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오, 맛있어. 아, 근데 먹기 아깝다. 되게 이쁘다.
아,
근데 아마 이 가격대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제주 애플망고가 가격이 너무 세서 이게 지금 다 제주 애플망고거든요? 가격대가 세서 아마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빙수들이 다 섞어 먹는 빙수가 아니라 덜어서 자기 취향대로 토핑을 얹어 먹는, 덜어서 자, 이렇게 초밥을 먹듯이 이렇게 덜어서 드시면 됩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음, 망고 빙수 다 먹어.
음.
망고 빙수.
망고 빙수 더 줘?
응.
알았어, 알았어.
맛있어.
맛있어?
응.
넌 진짜 엄마가 과일 안 팔았으면 어쩔래? 일어나, 이것도 먹어봐.
뭔데?
진짜 달콤해. 어때?
달콤한데?
<laughs> 표정 왜 그래?
달콤한데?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아이스크림에 넣어줄까?
응.
아니면 따로 줄까?
어, 아이스크림에다 넣어줘.
이렇게 아이스크림에 넣어줘?
응. 그래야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부셔. 부셔서 떠먹어, 현아.
있어?
응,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크림에다가 망고를 잘게 부셔가지고 숟가락으로 떠먹어. 그러면 이렇게 망고 아이스크림이야.
아, 그럼. 망고?
응.
와, 그건 좋은 생각인데?
엄마 진짜 똑똑하지?
음,
엄마 똑똑해, 안 똑똑해?
똑똑해.
똑똑하지? 엄마가 앞에 지저분한 거 좀 한번 닦아줄게. 맛이 어때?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망고 맛.
망고 맛. 어, 카메라가 망고가 먹고 싶은가 봐요. 거의 닿을, 닿을 수준인데? 헉, 밑에도 망고가 또 들어있네.
갈비 아니야, 갈비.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못생긴 그 갈비 부분의 살들을 이렇게 잘라서 밑에 깔으셨고, 밑에도 팥이 있네요.
망고 맛있어?
아, 이건 떡이구나. 떡도 있다.
떡이 어디 있는데?
떡? 떡 줄까?
떡이 어디 있는데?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벌레 찾으러 가자. 와, 빰빰빰. 벌레 찾으러 가자. 빰빰빰.
No one's stopping me now.
Gonna make mistakes.
엄마 머리 자르러 안 가? 그냥 저기서 머리 자를까?
뭐 하는데? 그걸로 어떻게 할 건데? 아, 내가 이런 호사를 다 누려보네. 자, 이제 다 했다. 가자!